그럼 빨리 갔다 와. 나 안 되겠다.
공항 밥.
엄마 이제 먹으러 가.
<laughs> 난 다 말아버려야겠다.
국물 좀 먹어보고 하지. 깔끔하게.
응.
맛있지, 국물.
음.
자.
맛있다.
여기까지는 어디야?
우리 재밌는 얘기 안 할 거지? <laughs> 재밌는 얘기 안 할 거면
어, 너는 다 하고 싶어.
응.
카메라 켜고 혹시나 재밌는 얘기를 할 수도 있으니.
너는 코트는
어.
찬영아, 차릴 수 있지? 어?
오늘 고향 시장에 초밥이 맛있는 거.
오늘 여기 잘 봐.
그치?
응.
맛있어. 그치? 여기는 물은 없어?
응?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 그거 말고, 산 거 말고. 정수기가 없어? 없어?
우리 드실 거 앞에 있어요. 없었던 것 같은데? 찾아보면 있겠지? 저 모노레일 타고 가면서. 모노레일?
뭐 노래?
<laughs> 자기야.
어? <laughs> 그게 뭐야? 그게 뭔데?
있어.
중간에 내릴 수 있는 거야?
어, 있어, 있어.
영원히 타, 타게 되면? 영원히 트레인을 타게 되면. 인사 한번. 와, 날씨가 밝았어. 우리 나왔을 때만 해도 완전 새벽이었는데.
그러게.
아, 백이십오 생각보다 멀구나. 히히, 재밌다, 그치? 벌써 좀 커플 브이로그, 백만, 백만 브이로그. <laughs>
아.
그것 때문에 한 오십 명 떨어졌어. <laughs> 붕따야, 붕따. 인천공항이 짜자짜자짜 징.
극락이야.
극락이야? 극락남.
어,
인천공항 노숙남.
새벽, 새벽 뭐야, 새벽 차라 가지고 되게 빨리 왔어. 차가 없어서. 음.
이거 지금 쓰, 쓸 테니까 달라 그러나? 이거, 이거 좋은 것 같더라.
어.
기내 사용 가능.
아,
게임기 하면 안 된다고?
그런 전파를 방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는 다 제한하는 거지. 아니면,
그렇게 갑자기 똑똑하게 말하면 안 되지. 너무 재밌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지.
그, <laughs> 혼자 재밌냐?
어, 혼자 재밌냐.
기장 계속 운전하는데?
어, 너만 노냐, 이런 거지. 뜬다. 뜨고 있어. 우와. 욱.
와, 와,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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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근데 대한항공 비행기 왜 이렇게 많아? 대박.
와, 와, 와. 영종도를 내려다보고 있어. 와,
흥야링. 여기 앞에 바다는 뭐야?
여기가 영도, 영종도잖아.
아, 진짜? 여기 앞, 바로 앞에 바다가 있는지 몰랐어.
응.
하늘이야.
이야, 성층권
다 날아서 우주권으로 가면.
저
간다, 간다.
다 왔어.
네, 간다. 어머, 어머.
완전 hard, hard landing 할 것 같은데?
아, 예, 예. 힙. 딱히 그렇진 않은데.
자, 안 따는 것 같아.
스무스. 야.
다 왔다.
오늘도 살았군, 다행이다. 무서워.
위를 찍어. 아, 이거 중간에
진행 진짜?
추가 이거.
들어가 있어.
머리가 엉망이야.
스시 먹을까, 스시?
신기방기.
라멘?
스시 먹어도 되고 라면 먹어도 되고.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오늘 밤 편의점 털이가 더 기대되는데요.
음. 만약에 날개, 만약에 날계란이면 드디어 다 다, 다 닫았어요.
오코도.
고, 열려 있는 거 맞아? <laughs> 열려 있는 거 맞아?
일본어 안녕하세요.
완전 완전 이런 거 알아?
어, 이쁘네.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완전 반짝반짝한 대박.
감성이 한국이랑 또 다른 느낌.
어, 대박.
이쁘다.
음.
응.
헐, 나 저런 거 사고 싶었는데.
우와.
여름에 이런 종 같은 거 있잖아. 뭔지 알지?
아, 이런 거 뭔가 좋아. 완전 일본 같은 느낌.
어머, 이런 거 너무나 여자스러워. 응.
온 것도 온 건데 하나 사야지.
하나 사야 돼?
어, 하나 사야지. 억울하지. 다, 다 닫아놨는데.
억울하지 않게? 그렇게 다 닫았네, 진짜.
초, 초 파워풀한 걸로 사. <laughs>
초 파워풀한 걸로?
뭐 이런 거.
이걸 사라고?
고양이인가 봐.
헐, 어머, 진짜 귀엽다. 키링인데. 아, 근데 눈이 없네? 아, 어딜 찍는 거야? 눈, 눈은 없어. 눈이 없어서 귀여운 걸지도? 아, 내가 만약에 고양이를 키운다면 샀을 텐데. 어, 이런 복, 이런 것도 있어. 예쁘다. 우와. 어? 근데 이게, 이게, 근데 이것보다 이게 훨씬 이쁘다, 이거.
강아지 있네. 시바.
얼마일까? 천삼백이십 엔.
은근히 여름에 그냥 약간 그냥 장난스럽게 입기 좋은데 좀 약간 이런 거?
이거, 이거 너무, 이런 거?
음. 여, 염주 같은 느낌? 어디 보자.
영심이 까마귀? 이거는 그냥 소녀. 아, 뭐야, 여기는.
그 인형이네. 따고 따고 따고.
아, 진짜?
어, 그거 같은데?
헐, 이걸 샀어야 됐나?
아, 그러게. 아니, 이미 널려있는 데가 또 보니까 있어. 가라아게 구백 엔짜리 하나 먹을까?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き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うえん。
맛있겠다.
어, 배터리가 없네. 어머머.
식사를 하지 못하고 헤매다가 상점 한번 들렀다가 표를 잃어버리고 나만 힘들어졌어. 물 하나 사먹기도 부담스럽네.
좀 맛있게 먹잖아, 치킨을.
오바자 먹고 왔다. 사자. 우리 화해했어요. <laughs>
근데 싸운 것도 몰라. 싸운 것도 하나도 안 찍었고.
근데 다른 사람들, 근데 우린 싸운 게 아니야.
그러면
그냥 서로 잠깐 힘들어했을 뿐이지.
난 그렇게까지 못하겠어. 너무 눈에 띄고 유튜버 같잖아. 나 유튜버가 아닌데. 그냥 지망생일 뿐인데.
이 앞에도 약간 찍어봐. 밤거리가 뭔가 뭘 굽고 있길래 저렇게 연기를.
너 맛있는 녀석이냐?
야키토리 집인가?
어, 안에 맛있게 뭔가 드시고 계시는데.
감성 미쳤다. 골목길 감성.
하도, 어, 내 브이로그.
택시 봐. 택시 완전 예뻐. 저기 어디가?
응? 이쁘다는 택시.
기분 좋아졌어. 저런 건 진짜 택시 신기하네.
왜?
저런 데칼 같은 거 넣는 게 파격, 파격적이야.
칼이 뭐야? <laughs> 데칼코마니야?
아닌가? 한국 주황 택시가 더 파격적인가? 내일 모츠나베 맛있겠는데.
맛있겠는데. 아, 아. 뭐 먹을 생각이야?
일단 신선식품 좀 먹자. 오코노미야끼 형식으로 한번 가보자. 함바그, 함바그 막 이런 거 있는데.
카츠산도, 에그산도. 하나 먹어줘야 돼. 덴푸라 라이스 먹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것도 쬐끔하잖아. 이것도 뭐 해도 되고. 약간 이, 이거, 어, yes.
이거 하나랑. 아, 우와. 이게 오백오십 엔이래.
원래 얼마인데?
아니, 한국 돈으로 오천 원 돈 한다는 거면 사실 이게, 이게 사기야.
원래 산토리 비싸잖아.
아, 근데 이게 쌈마이 술이긴 한데 사실.
아, 그래? 정화 찍으니까 나도 찍을래.
멋있어. 우리가 하는 말로 옹집해.
<laughs> 맞아, 옹집하게 생겼다.
약간 이렇게 저기 엔진이 어디 들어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우리 세븐에서 어묵 꼭 먹자. 어묵 팔 것 같아, 세븐에도. 안 팔면 울, 울어. 울면서 나 그냥 여기 다시 올게. 나 혼자. 로손 다시 올게.
어, 어.
세븐일레븐. 귀여워. 마사카. 헉! 어묵 없나 봐.
파스타가 많다.
음. 면이 많네, 면.
순우유 같은 느낌?
아, 근데 뭐가 이렇게 뿌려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갈색깔?
어, 그거 하자. 네. 하시고.
냠.
소스는 이- 이거 부드럽게 넘어가는 거나 먹을까?
<laughs> 이거?
어.
진, 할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어, 멋있어.
이거? 그래. 오백팔십 엔.
내가 볼 때 식사는
아니, 큰 거가 있으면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귀엽잖아.
나 국물라면 먹고 싶어, 국물.
가서 조리를 할 수가 있나? 치즈. 신호야를 갑시다. 이십사 시간 규동 전문점.
안 씻고 나왔잖아.
씻고 눈곱 안 떼고.
<laughs> 잠깐만 됐다. 너 어제 이거 카메라 못 갖고 나서 못 찍은 게 너무 아쉬워.
응.
어제 많은 걸 했는데. 지금 눈 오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는 것 같아.
차, 차 가는 것 같아.
어디가 진짜냐.
태블릿을 주면 일단 규동 하나 시켜야 돼. 연어, 연어향 나, 연어향.